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려의 성립과 변천에서 고려의 생활과 문화 부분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는 양인과 천인으로 나뉜 신분제 사회였는데요. 양인 중 관료, 향리 등은 국가의 지배층으로서 국가로부터 전지와 시지, 독봉 등을 받아 생활하였습니다. 양인의 대부분은 백정이라 불리는 농민층으로 일반 군현에 거주하며 국가의 세금, 특산물, 노동력을 바쳤습니다. 이들은 과거에 응시할 수 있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웠는데요. 군인이 되어 공을 세우면 출세의 길이 열리기도 하였습니다. 천인의 대다수를 차지하는 노비는 재산으로 간주되어 매매, 증여, 상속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부모 중 한 명이 노비이면 그 자녀도 모두 노비가 되었습니다. 가집도 대련을 보시면 고려 문신들이 정원에 모여 시를 짓고 그림을 감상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미륵하생 경변상도를 보시면 고려시대 농민이 농작물을 수확하는 모습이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는데요. 당시 농민은 농사를 지으며 국가에 세금을 바쳤습니다. 시대에는 남녀 구분 없이 자신의 가계를 중심으로 가족관계를 중시하여 부모 봉양, 제사의 의무에 있어 친가와 외가를 구분하지 않았는데요. 재산 상속도 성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누구나 같은 몫을 상속받았습니다. 여자는 혼인 후에도 자신의 재산을 가지고 있어 이를 자식에게 상속할 수 있었습니다. 혼인의 형태는 일부일처제가 일반적이었고요. 남녀가 혼인한 뒤에는 신랑이 신부 집에 거주하기도 하였습니다. 여성은 남성과 마찬가지로 후주가 될 수 있었으며 남녀 모두 이혼과 재혼의 제약이 거의 없었습니다. 고려 말 조선 초 활동했던 조방과 조반 부인을 후대에 그린 초상화를 보시면 부인을 따로 그려 고려시대의 여성의 지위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바로 고려시대의 다양한 문화인데요. 불교는 고려 건국 초부터 국가의 보호와 지원 속에서 교세가 확장하였습니다. 사원에는 토지와 노비를 지급하고 승려들의 역을 면제해 주었는데요. 이에 개경 주위에 십 대 사찰이 건립되며 불교가 융성하였습니다. 왕족 출신의 의천은 천태종을 개창하여 교종을 중심으로 선종을 통합하고자 하였습니다.
무신정변 이후 불교계가 타락하자 지눌은 정혜결사를 조직하여 불교 본연의 수행을 강조하였습니다. 고려 전기에는 국가 차원에서 목판 인쇄를 통해 대장경을 조판하였는데요. 고려는 거란과 몽골의 침입을 물리치기 위해 초조대장경과 팔만대장경을 만들어 나라의 태평을 기원하였습니다. 부처는 초조대장경을 보관하고자 송과 거란, 일본에서 불경의 해석서들을 모아 목록을 만들고 목판 인쇄를 통해 교장을 간행하였습니다. 이후 금속 활자가 발명되어 다양한 책을 목판 인쇄보다 쉽게 인쇄하기 시작하였는데요. 지금은 전해지지 않지만 상정고급 예문이 최초로 금속 활자로 인쇄되었습니다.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은 청주 흥덕사에서 인쇄한 직지 심체요절입니다. 인종 때 김부식은 왕명을 받아 유교 사관에 입각하여 삼국사기를 편찬하였습니다. 이후 이규보는 고려의 역사와 민족적 전통을 알리기 위해 동명왕편을 지었는데요. 동명왕의 업적을 칭송한 영웅 서사시로 고려 계승의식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또 단군 이야기와 고조선 역사를 수록한 일연의 삼국사기와 이승휴의 제향운기가 저술되었고요. 이외에도 각훈의 해동고승전, 이제현의 사략 등 다양한 역사서가 편찬되었습니다. 남송의 주희가 집대성한 성리학은 충렬왕 때 안향에 의해 고려에 소개되었습니다. 이제현 등은 만권당에서 원의 유학자들과 교류하며 성리학에 대한 이해를 높였는데요. 원에서 유학을 마치고 돌아온 이색은 성균관을 정비하고 정몽주, 정도전 등의 후학을 양성하는 등 성리학의 보급과 발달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고려 말 과거의 시험 과목에 성리학이 반영되면서 성리학은 더욱 확산되었는데요. 신진사대부는 성리학을 사상적 기반으로 삼아 권문세족과 불교의 폐단을 비판하며 개혁을 주장하였습니다. 고려시대의 대표적 사원 건축물로는 안동 봉정사 극락전, 영주 부석사 무량수전, 예산 수덕사 대웅전 등이 있는데요. 석탑으로는 통일신라 양식을 이어받은 삼 층 석탑과 독특한 모양의 다각 다층 석탑이 만들어졌습니다. 고려 후기에는 원의 영향을 받은 탑이 만들어지기도 하였습니다.
고려 초기는 불교 신앙의 성행으로 각 지방에서 대형 철불이나 석불이 세워졌으며 통일신라의 양식을 잇는 불상도 다수 조성되었는데요. 왕실이나 문벌 가문의 후원을 받아 제작된 불화는 검은 비단 위에 금, 은 가루로 화려하게 그려졌습니다. 고려 시대에는 청자 제작 기술도 발전하였는데요. 초기에는 무늬가 없는 순청자가 주로 만들어졌고 십이 세기 중엽부터는 독창적인 공예 기법인 상강법으로 표면에 다양한 무늬를 새긴 상강청자가 만들어졌습니다. 청동기 표면에 은으로 무늬를 장식하는 은입사 기술도 발달하였습니다. 나전 칠기는 가구나 공예품의 표면에 조개 껍데기 등을 가공하여 무늬를 만드는 기술로 오칠을 입히는 칠공예 기술과 결합하여 발전하였습니다. 나전 칠기 제품은 주로 일상생활 도구로 쓰였는데 나전에 오칠을 함으로써 방수 효과와 함께 나무가 썩지 않게 오래 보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